네, 클래씨의 심야 토크 오랜만에 합니다. 저는 이제 우리 부부 침실에 와 있는데 트위티님이 없는 이유는 아기를 재우다가 아기 방에서 잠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마 이 넓은 침대를 저 혼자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회다 싶어서 최근에 제가 드는 생각들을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행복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최근에 친해진 어떤 브랜드 직원분들이랑 제가 술자리를 가질 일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요즘 어떻게 지내냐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요즘 너무 행복하다, 뭐 일적으로도 좋고 뭐 가족들도 다 건강하고 튼튼이도 되게 지혜롭고 귀엽게 잘 자라고 있다 이렇게 답변을 드렸는데 그 직원분이 이제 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이제 넘어갔는데, 그리고 이제 술을 마시니까 취기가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시간이 좀 지나서 그분이 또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요즘 어떻게 지냈냐는 말에 행복하다라고 대답하는 사람을 처음 봤대요. 그래서 좀 신기하고 이런 답변을 들으니까 기분이 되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그런 대답을 할 수가 있냐, 진짜 그렇게 느끼는 거냐 아니면 그냥 그렇게 말씀하신 거냐 그렇게 묻길래 저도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저도 사실 스스로 행복하다고 느낀 지 얼마 안 됐다. 아마 이제 기억하시는 클로버 여러분들도 계시겠지만 예전 영상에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나는 스스로 성장하고 있다고 느낄 때 가장 행복한 사람인데 그런 행복을 느낀 지 오래됐다. 나중에 돌아보면 2022년부터 23년까지는 나한테 흑역사로 남을 거다. 오히려 6평짜리 원룸에서 회사 퇴근하고 유튜브 편집을 하면서 이제 스스로 성장하고 있다고 느낄 때가 이런 면에서는 더 행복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죠. 저는 스스로 생각했을 때 성장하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들면 그럴 때 굉장히 좀 우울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돌아보면 이제 트위티님처럼 진짜 정말 좋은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한 덕분에 이제 결혼이라는 큰 산을 넘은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좀 심리적 안정감을 느꼈던 것 같고, 특히 이제 2022년에는 튼튼이가 태어나면서 육아도 되게 공부를 하면서 열심히 하고 당연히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훨씬 많아지면서 스스로 성장과는 참 거리가 먼 사람이 됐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여러 면에서 되게 좋지만 스스로 행복하진 않다 이렇게 좀 진단을 내렸었습니다. 그 기간이 좀 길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작년 연말에 이제 친구랑 술을 마실 일이 있었는데 그때 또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저의 이런 고민을 이제 친구한테 털어놨었죠. 육아에 진짜 많은 시간을 쏟고 가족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거에 정말 마음이 좋고 안정감을 느낀다. 반면에 이제 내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나의 어떤 그런 임계치 같은 거를 정확히 아는데 내가 나를 봤을 때 계속 정체되어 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런 면에서는 내가 사실 좀 행복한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제 친구가 하는 말이 주변에 친한 형들 많은데 그 형들도 이제 아기가 태어나고 나면 너처럼 다들 바빠지고 잠수를 타고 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나중에 얘기 들어보면은 다른 건 몰라도 육아로 인한 공백만큼은 절대 후회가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친구가 덧붙여서 얘기를 하는 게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돼서 아직 결혼도 못하고 그러고 있는데 아기까지 있는 사람이 <laughs> 뭐가 걱정이냐, 그냥 그 안정감을 즐기면 되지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보니까 또 지금 제 상황은 누군가는 정말 부러워할 수도 있고 딱히 뭐 큰 걱정이 없는 너무 행복한 상황인데 저만 이 상황을 즐기지 못하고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역으로 한번 깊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나는 나의 성장 여부에 그렇게 목숨을 걸까? 누가 체크를 하는 것도 아닌데 왜 나는 그렇게 안달이 나 있을까? 그랬더니 이제 결론적으로 생각이 든 게, 저는 이제 지금까지 살면서 미래에 대한 불안이 되게 많았는데 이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많은 여러 가지 노력을 하면서 살았죠. 근데 그 덕분에 제가 조금씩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미래에 대한 불안이라는 게 저의 성장 동력이고 일종의 성공 공식이 돼서 굉장히 아이러니하게도 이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상태가 저한테 가장 안정감을 주는 상태가 된 거죠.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발전을 한 게, 그래서 나 스스로가 지금은 행복해하면 안 된다, 이런 강박을 갖게 만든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뭐 잠깐 딴 얘기를 하자면, 여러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저희 집이 이제 어릴 때 좀 어려웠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는 마당에 공용 화장실이 있고 한 4개 가구 정도가 그 마당에 있는 화장실을 쓰는 단칸방에서 이제 네 가족이서 살아봤었고, 이사도 되게 많이 다녔어요. 그러면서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는 큰 집에 살아본 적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고등학교 때 이제 신도시라 해야 되나? 새로 생기는 아파트 단지 쪽으로 이제 이사를 가게 됐는데, 아무래도 그쪽이 좀 가격이 저렴했겠죠. 거기서 이제 20평대 아파트에 내 가족이 또 살게 됐어요. 뭐 어떤 형태였는지 모르겠어요. 월세, 전세 뭐 이런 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그게 처음으로 제가 아파트에 살아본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정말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갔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막 가구 같은 것도 당연히 뭐 침대나 이런 거 막 다 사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저희는 작은 집에만 있었으니까 책장 같은 것도 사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거실 식탁 쪽에서 앉아가지고 이렇게 고개를 싹 돌리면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한눈에 다 들어와서 사각지대가 많이 없었던 그런 집이었어요. 항상 저는 이제 작은 집에만 살았었으니까 이렇게 고개만 휙 돌리면 그냥 다 보이는 거예요, 집 안이. 근데 이 아파트도 사각지대가 물론 있었지만 그렇게 많진 않았던 거죠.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제가 사실 이런 얘기는 처음 하는 건데 제가 좀 어디 가서 말하기는 좀 창피한데, 저는 좀 이상한 공포증 같은 게 있습니다. 저도 사실 저한테 이런 게 있는지 몰랐는데 결혼하고 나서 알게 됐거든요. 너무 넓은 집에 혼자 있으면 한마디로 사각지대가 좀 무서워요. 귀신이나 무슨 사람 이런 특정한 뭔가가 무서운 게 아니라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미지의 공간이 뭔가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감지를 할 수 없는 공간이니까. 좀 웃기죠. 실제로 뭐 이런 공포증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처음에 트위티님이랑 신혼집을 구할 때도 저는 20평대 집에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었어요. 그게 저한테는 되게 큰 집이니까, 살아온 집 중에서 제일 큰 평수니까. 근데 이제 우리 트위티님은 계속 30평대에 살기도 했었고 능력이 좀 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30평대로 가자고 해서 이제 30평대 아파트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전세부터 살림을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둘이 있을 때는 좋죠. 뭐 이렇게 공간이 널널하니까 막 진짜 집안의 공간적인 여유가 많게 이렇게 재밌게 살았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트위티님이 회식을 한다거나 뭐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이제 밤에 혼자 집에 있을 때는 <laughs> 무서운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그런 공포증 같은 게. 그러니까 저는 진짜 겁이 없거든요. 저는 고소공포증도 없고 뭐 벌레도 안 무서워하고 웬만한 뭐 그런 거에 대한 겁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럴 때만 되면 이제 좀 거실에 불 켜놓고 이제 TV 켜놓고 이렇게 침실에서 혼자 자면 무서우니까 거실 소파에서 이렇게 맨날 잤었어요. 그래서 트위티님이 뭐 11시, 12시나 뭐 1시나 이렇게 돌아오면은 거실에서 자고 있는 저를 깨워서 침실에 같이 들어가는 게 항상 루틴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나마 이제 거실에 있으면 그 미지의 공간이 좀 덜하잖아요. 시야가 좀 넓으니까. 그래서 이제 거실이 좀 더 안정감을 줬던 것 같아요. 결국에는 그게 없어졌는데 없어지기까지 한 2년 정도 걸렸어요. 이게 내가 사는 내 집인데도 한 2년 정도를 이렇게 산 거예요. 뭐 이제는 이제 완전히 괜찮아졌고 저는 심지어 이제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이사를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새로운 집에 와도 이제 안 무섭더라고요. 진짜 옛날에는 막 딱 집에 들어오면은 뭐 세탁실, 뭐 여기 실외기실, 여기 침실 베란다, 뭐 이렇게 딱 진짜 이 안 보이는 공간들 있죠. 그런 데를 막 보면서 내가 이렇게 파악을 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생활을 했거든요. 옷 벗고. 그런 거가 이제 안 해도 되는 상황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떤 공포심 없이 이렇게 넓은 집에 사니까 좋더라고요. 또 튼튼이도 태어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트위티님의 그런 결정이 굉장히 옳았었다. 네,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말이 잠깐 딴 길로 샜는데 저는 이렇게 넓고 좀 이런 좋은 집에 안 살아봤었기 때문에 그 회사 다닐 때 제가 서울역 앞에 구했던 6평짜리 원룸도 저는 엄청 좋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별 생각 없이 트위티님을 그 좁은 집에 초대를 해서 그 작은 부엌에서 같이 요리도 해먹고 노트북으로 같이 뭐 영화도 보고 하면서 놀곤 했는데 그 얘기를 제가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 회사 친구한테 했더니 야, 그런 집에 여자친구를 초대하면 어떡하냐, 너 미쳤냐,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진짜 진심으로 뭐가 잘못됐다는 거지? 그런 <laughs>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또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은 일종의 저의 어떤 매력 같은 거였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 원룸이 진짜 딱 들어가면 컴퓨터 책상 하나 딱 놓고 그 옆에 이제 좁은 부엌이고, 그러니까 침대도 없었거든요. 이불 딱 깔면은 끝나는 그런 좁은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평소에는 이불을 이렇게 개놓죠. 안 그러면 공간이 아예 없거든. 그리고 화장실 겸 샤워실 있고 세탁기도 거기 들어가 있고. 근데 이제 저는 그때 당시 이제 월급에서 월세 40만 원 정도였거든요. 그 40만 원이 되게 큰 돈이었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그 돈으로 이제 내가 스스로 벌어서 이렇게 내면서 이런 그래도 좀 이렇게 깨끗한 <laughs> 나름 저는 깨끗하다 생각했습니다. 이런 공간에서 사는 거가 진짜 그냥 제 공간으로서는 되게 만족을 했었어가지고 그러니까 집에 대한 뭐 컴플렉스나 자격지심 이런 게 없고 그냥 되게 당당했던 거죠. 그때는 저는 막 차도 없고 그냥 원룸 살고 이랬는데도 항상 여유 있고 당당했던 것 같아요. 난 그냥 되게 하고 싶은 거 하고 나름 되게 즐기면서 재밌게 산다, 좀 그런 <laughs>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오히려 이제 스스로 막 그런 걸 부끄러워하고 이런 남자보다는 낫지 않았을까, 트위티님 보기에도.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근에 이제 트위티님이랑 차를 타고 반포동에 이제 래미안 원베일리라고 굉장히 멋있는 아파트 단지가 있잖아요. 그 밤에 보니까 진짜 막 웅장하고 멋있더라고요. 거기를 지나갈 일이 있었는데 와 멋있다 하면서 이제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이상하게 저희 부부는 이런 데에는 별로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 둘 다 서로. 생각해보면은 이제 제 주변에 정말 좋은 집에 사는 분들이 많은데 저랑 트위티님은 별로 그런 데 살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그게 참 신기하고 이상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운전을 하면서 대화를 좀 더 깊게 해보니까 저희 부부는 이제 차를 좋아하지만 뭐 람보르기니나 페라리나 이런 슈퍼카를 사고 싶다는 생각은 둘 다 안 해봤고, 원베일리나 첼리투스나 트리마제 이런 곳에 살고 싶다는 생각을 안 해본 거예요. 또 이런 얘기하면 댓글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미리 답변을 드리자면, 물론 누가 그냥 주면 어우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받겠죠. 근데 그거를 우리가 목표로 하고 막 달려갈 정도로 막 그렇게 갈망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저희 부부가 이제 욕심이 없진 않거든요. 욕심이 없다기보다 그냥 저희는 지금 우리 동네에 처갓집이 되게 가깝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온 가족이 다 같이 지금처럼 사는 게 너무 재밌고 만족스럽고 그런 것 같아요. 퇴근하면은 일주일에 몇 번은 우리 집으로 다 퇴근을 해서 처제든 처제 남편이든, 그래서 다 같이 이제 장모님이 뭔가 볶음밥이나 떡국이나 이런 걸 해주시면 그걸 다 같이 여기서 먹고 각자 집에서 자고, 주말 되면은 이제 보리까지 다 같이 해서 어디 애견 카페를 가든 백화점을 가든 아니면 어디 좋은 카페를 가든 이렇게 그냥 좋은 데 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하면서 이렇게 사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저리 주저리 얘기가 좀 길었는데 긴 얘기의 결론은 결국에는 상대적 행복 vs 절대적 행복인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지금보다 더 나은 그런 행복의 요소들을 생각하면 정말 너무 이제 무궁무진하지만, 그냥 이제 절대적으로만 보면 저는 20대 후반에 제가 혼자 살았던 서울역 앞에 원룸도 저는 되게 좋았어요. 물론 이제 환경 자체가 좋지는 않았지만 저희 공간으로서 되게 따뜻하고 좋았던 기억들만 있습니다. 그래서 튼튼이가 태어나고 나서 온 가족이 이렇게 생활하는 라이프 스타일도 너무 좋고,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클로버 여러분들도 지금 원하는 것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것도 좋지만 현재 너무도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그런 행복의 요소가 누락된 게 있진 않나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쭉 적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진짜 단순한 것들도 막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모님이나 형제나 아들이 다 건강하다든지, 점심시간에 우리 크루 멤버들이랑 정말 맛있는 걸 먹었다든지, 오랜만에 처제나 장모님이 아기를 봐주셔서 트위티님이랑 진짜 재밌는 데이트를 오랜만에 했다든지, 이렇게 치면 진짜 되게 다양한 요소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갖고 과거에 스스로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나를 돌아보니까 그 친구가 되게 불쌍하더라고요. <laughs> 내가 나한테 하는 말입니다. 네, 과거에 나한테. 실제로 좀 그렇게 느껴져서 왜 이거를 내가 그렇게 전전긍긍하면서 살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이제 제가 성장을 게을리하겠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분리해서 생각하는 법을 터득했다, 이런 의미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건데 참 이제 뭔가 열심히 막 조금 뭔가 치열하게 살다 보면 이 당연한 것들을 특히 나이 먹을수록 막 저도 이제 30대 후반이지 않습니까? 그게 갈수록 많이 잊어버리게 되더라고요. 놓치게 되고. 옛날에는 아, 저 뭐 뻔한 얘기들 써있는 자기계발서들을 왜 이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왜 보는지 알 것 같아. 이제 나이가 점점 들면서 오히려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많아지고 나만의 이상한 그런 원칙 같은 것들이 많아지고 해서 간과하는 것들이 좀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이제 클로버 여러분들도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좀 소소하게 깨달은 것들을 공유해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저는 클로버 여러분들 다 행복감을 느끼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되게 여러 가지 뭐 힘든 일들이 많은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제 심리적으로라도 조금 행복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입니다. 계속 얘기하면 <laughs> 똑같은 얘기만 계속 할 것 같아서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저녁 보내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